잡지나 광고 사진들은 많은 포토샵 보정 작업을 거치게 됩니다. 사진 보정을 하다 보면 뜻하지 않게 심각한 오류를 범하게 되는데요. 여러분은 이런 사진들을 보고 잘못된 부분을 바로 찾아낼 수 있을까요? 남성분들은 사진 속 여성들의 미모에 현혹되지 말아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12개의 문제와 마지막에 시청자 퀴즈도 꼭 맞춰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Here we go! 오른쪽 여성 모델 사진에서 잘못된 한 곳을 찾아주세요.
10, 9, 8, 7, 6, 5, 4, 3, 2, 1.
모델 사진을 보면 배꼽이 없습니다. 사진을 보고 잘못된 한 곳을 찾아주세요.
10, 9, 8, 7, 6, 5, 4, 3, 2, 1.
여성이 바닥에 비친 자기 모습을 보고 있는데 바닥에 비친 여성의 눈동자는 카메라를 바라보고 있네요. 관광지에서 여성들이 단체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잘못된 것을 찾아주세요.
10, 9, 8, 7, 6, 5, 4, 3, 2, 1.
단체 사진 뒤에 지나가는 남성들의 모습이 다 똑같습니다. 여성 모델의 사진입니다. 무엇이 잘못되었을까요?
10, 9, 8, 7, 6, 5, 4, 3, 2, 1.
여성이 신고 있는 하이힐의 양쪽 굽의 두께가 완전히 다릅니다. 사진 속에서 남성 한 명을 찾아보세요.
10, 9, 8, 7, 6, 5, 4, 3, 2, 1.
여성의 묶은 머리를 자세히 보면 묶은 머리가 아니라 지나가는 남성의 머리입니다. 유명 잡지 표지에 실린 실제 사진의 일부입니다. 잘못된 한 곳을 찾아주세요.
10, 9, 8, 7, 6, 5, 4, 3, 2, 1.
중앙에 앉아있는 여성의 두 발이 모두 오른발입니다. 여성 모델의 사진입니다. 무엇이 잘못되었을까요?
10, 9, 8, 7, 6, 5, 4, 3, 2, 1.
거울에 비친 여성의 뒷모습이 반대 방향입니다. 벤치에 3명의 여성이 앉아 있습니다. 무엇이 잘못되었을까요?
10, 9, 8, 7, 6, 5, 4, 3, 2, 1.
여성들이 앉아있는 벤치 엉덩이 바닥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친구들이 모여 사진을 찍었습니다. 무엇이 잘못되었을까요?
10, 9, 8, 7, 6, 5, 4, 3, 2, 1.
얼굴은 모두 6명인데 다리는 5개뿐입니다. 역시 유명 잡지 표지에 실린 실제 사진인데요. 잘못된 곳을 찾아주세요.
10, 9, 8, 7, 6, 5, 4, 3, 2, 1.
가운데 여성의 팔과 손가락 길이가 비정상적으로 깁니다. 한 여성의 사진이 있습니다. 무엇이 잘못되었을까요?
10, 9, 8, 7, 6, 5, 4, 3, 2, 1.
손가락을 자세히 보면 손가락이 모두 6개입니다. 한 의류업체의 광고 사진입니다. 무엇이 잘못되었을까요?
10, 9, 8, 7, 6, 5, 4, 3, 2, 1.
여성 오른쪽 어깨에 있는 손은 과연 누구의 손일까요? 시청자 퀴즈 나갑니다. 집에서 가족들이 식사하는 사진을 찍어보았습니다. 무엇이 잘못되었을까요? 시청자 퀴즈 정답을 찾으신 분들은 댓글로 적어주세요. 퀴즈코리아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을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